안녕하세요, 유별입니다. 오늘은 라이트필름 많이들 하시죠? 뭐 어떻게 하는지 쉽게 뭐 그냥 간단하게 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유별채널.
자, 우선 라이트 그냥 보시듯이 그냥 투명한 색깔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옐로우, 좀 빈티지 감성을 위해서 옐로우로 해볼 거예요. 물에다 그냥 퐁퐁을 좀 섞었어요. 퐁퐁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뭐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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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까이 거 그냥, 예, 뭐 벌레 묻은 거, 예, 그냥 대충. 얼마 전에 라이트 복원을 해서 라이트가 엄청 깨끗하죠. 예? 라이트 복원하는 방법은 또 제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뭐 참고해 주시면 될 거예요. 라이트 복원 또 그때 보셨듯이 대충 대충 해도 뭐 이 정도는 퀄리티 나옵니다. 예, 지금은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자, 딴 거보다 이게 날이 좀 따뜻해지니까 이게 벌레 시체가 좀 묻어 있네요. 그리고 제 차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들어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중간에 푹 파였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밑에 걸 먼저 붙이고 그 다음에 위에 걸 또 이렇게 붙일 겁니다. 이게 이제 밑에 쪽에 붙일 거 이렇게 잘라 놓은 거고요. 이제 위에 거 붙일 거, 이게 지금 요게 딱이에요. 이거 보시죠? 끝이에요. 끝. 끝이라서 거의 딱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하면 안 돼요. 실수하면은 끝납니다. 자, 이렇게 저는 물을 좀 뿌려 놓고 시작할게요. 이게 한 번에 뜩 달라붙으면은 정말 짱 나거든요. 그리고 오늘 필요할 게 히팅건. 히팅건 없으면 드라이기로 하셔도 됩니다. 열을 주면서 그렇게 할 거예요. 자, 다음 요 밑에 부분부터 먼저 시작해 볼게요. 필름은 떼시면서 이렇게 좀 여기에도 물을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대충 붙었습니다. 대충 붙고 나면은 이제 헤라로 짝짝 붙여주고요. 자, 이제 물기가 있어서 잘 안 붙죠. 물기가 있어서 잘 안 붙는 게 초보자들한테는 쉽고요. 숙련되신 분들은 물기 없이 하시는 게 좀 더 쉽습니다. 그냥 바로 붙고. 여기서부터는 히팅건으로 열을 조금 주면서 딱 붙일게요. 자, 이제는 커터칼로 필요 없는 부분을 살살 잘라 줄 겁니다. 근데 요런 부분 자를 때는 칼날을 깊게 엮는 게 아니고 필름을 들면서 이렇게 뜯어내는 식으로 잘라야 돼요. 라이트에 스크래치가 나거든요. 실컷 다 해놨는데 상처 막 나 있으면은 짜증나잖아요. 살살 해볼게요. 커팅하고 히팅건으로 다시 깍깍 붙여줍니다. 아까 전에 요렇게 홈이 들어가 있다 그랬죠. 요 안쪽으로 이렇게 홈으로 필름이 말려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위에도 해볼게요. 시공해 볼게요. 똑같아요. 하나도 틀린 거 없습니다. 이렇게 붙여놓고 헤라로 좀 붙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곡선이 있는 부분은 이렇게 주름이 생깁니다. 주름이 생기는 거는 막 억지로 여서 지금 억지로 펴려고 하지 마시고, 주름이 생겼을 때는 좀 이따 히팅건으로 당겨준다는 생각으로 그냥 방치하세요. 히팅건 할 때 또 주름을 잡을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 넓은 부분은 면이 넓어서 이런 쭈글쭈글한 주름이 많이 생겨요. 요런 거를 이게 필름이다 보니까 플라스틱 그냥 뭐 그냥 뭐 얇은 플라스틱, 얇은 고무, 이 또 열을 주면은 또 늘어나는 성질도 있어요. 그래서 히팅건으로 하면 붓기도 잘 붙고 열도 잘 붙고 이 늘어나기도 잘 늘어나고, 그래서 히팅건이나 드라이기는 꼭 있어야 됩니다.
유별 채널.
자, 이렇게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런데 끝에는 그냥 말아 여면 돼요. 자르고 그 히팅건을 대면 늘어나기 때문에 뭐 작업해 보시면은 쉬울 겁니다. 근데 이렇게 또 해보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이제 물 없이 하시는 게 더 쉬울 거고요. 물을 뿌리는 이유는 이제 물을 뿌림으로써 이게 갑자기 딱 달라붙어서 실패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거든요. 자신이 있으시면은 물을 안 뿌리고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문가한테 가면은 요런 부분, 저는 지금 노란색과 노란색 사이에 살짝 흰색이 보이죠? 요런 부분이 아무래도 전문가들은 잘할 거예요. 저는 솔직히 wrapping 전문은 아니거든요. 저도 여러분과 같은 다이를 좋아하는 유별입니다. 라이트 필름이나 이런 거는 저도 안 해봤어요. 저도 이렇게 도전해 보니까 뭐 할만하구나 싶어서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원래 라이트가 노란색과 백색이죠. 그래서 노란색은 검사하는 경우에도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합법인지 불법인지 아리까리 하거든요. 그런데 라이트 불빛이 빨간색이거나 파란색이거나 녹색이거나 보라색이거나 흰색과 이제 누런색을 제외한 다른 색이 나오면 무조건 불법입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옛날 차들 보면 안개등이나 라이트 노란색이 참 많았죠. 그리고 지금은 이제 HID 차종이 많아지고 요새는 또 LED 라이트가 많이 나오면서 화이트 흰색이 많이 있는데, 옛날 차 감성? 제 차는 감성으로 타는 차니깐요. 그거 말고 뭐 기름값이나 이런 거 생각하면은 절대 탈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그냥 감성으로 타야 됩니다. 여튼 라이트필름 붙이는 거는 요렇게 하시면은 뭐 누구든지 할 수 있는 다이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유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유별채널.
제 차 작업 중에 아라TV 놀러 왔네요. 지금 한참 차박으로 많이 꾸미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 한참 꾸미고 있는 차입니다. 한참. 아라TV 여기도 매나 유튜브거든요. 같이 구독 좀 해주세요. 착한 청년입니다. 예의도 바르고 착해요. 잘생겼고. 잘생겼는가 한번 볼까?
아, 다 풀었습니다, 이제.
<laughs> 잘생겼죠? <laughs> 뭘 저렇게 빡시게 풀고 있지? 빡세나?
지금 다 풀었죠.
아라TV 캠핑 장소나 이런 거 많이 올릴 겁니다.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드론도 촬영하고 뭐 시도를 많이 해요. 액션캠도 가지고 있고 저는 휴대폰 하나로만 하고 있는데 잘 될 거예요.